우리의 비즈니스 매너를 찾아서 취미는 각자 알아서 자기 상사의 취미를 강요하지 맙시다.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천이십 년대에는 직장 생활에서 제일 힘든 일이 등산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았답니다. 꼭 주말에 단합 행사를 잡고 사장님 취미인 등산을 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. 우리 꼰대 김 국장이 뭐라고 하는지 좀 들어볼까요?
모두 잠시만. 원장님이 직원들이랑 함께 하고 싶다고 하셨어. 이번 주 토요일에 식사나 같이 하자고 하는데 어때?
국장님, 다들 주말에 약속들이 있지 않을까요? 갑자기 그러시면.
그래. 어디서 밥 먹는지 알면 다들 가고 싶을걸? 관악산 밑에 호랑이 가든이야. 소고기 유명한 집 알지?
아니, 왜 밥을 관악산 밑에서 먹나요? 문화원이랑 먼데.
원장님이 백대 명산 도전하시는데 그날이 관악산 하시는 날이래. 쉬는 날 운동도 하고 좋지 뭐. 집에 있어봤자 텔레비전이나 보고 누워있을 텐데 회사에서 운동시켜줘 밥 줘 얼마나 좋아? 아니, 이 친구들이 바쁘신 원장님이 특별히 시간 내셔서 같이 등산하자고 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따로 돈 내서 버스 대절하고 밥값 내가면서 하는 거를 회사에서 해주면 고마운 줄 알아야지.
지금이라면 상상도 못할 일이 벌어졌네요. 단합도 필요하고 밥도 같이 먹을 수 있지만 회식이나 행사는 계획을 가지고 미리 알려줘야 직원들이 개인 일정을 조절할 수 있겠죠. 이런 과거가 반복되지 않도록 모두가 서로 존중받고 편안하게 일할 수 있는 직장 문화를 만들기 위해 더 노력합시다.